궁금하니까 들어왔겠지. 자, 안녕하세요, 대쉬입니다. 어저께 올라온 영상이랑 그저께일 수도 있지만 여튼 옷이 똑같죠? 연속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띄엄띄엄 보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나눠서 찍고 있어요. 여튼 저희가 문제 정답자 나오자마자 메일을 이렇게 보냈고요. 전화를 했는데 목소리 듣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여자 목소리도 아니고 뭐예요. 여튼 궁금하시죠? 궁금하니까 들어왔겠지. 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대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자분이세요?
중3입니다.
예?
중3이에요.
중3이에요?
네.
<laughs> 아, 네. 축하드립니다. 1등으로 푸셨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지금 녹음 중인데 괜찮으시죠?
네, 상관없어요.
네. 일단 저희가 가야 되나 어째야 되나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언제 언제 시간이 가능하세요?
어, 혹시 이번 주 금요일 점심 때는 괜찮으신가요?
이번 주 금요일 점심 때요?
네네.
<laughs> 그렇게 디테일하게?
아,
일단은 저희가 시간까지는 그렇게 막 맞추기가 힘들 것 같고 3시간 걸리니까 저희도 한참 내려가야 돼서 잠깐만 나오시면 되거든요.
아,
제가 주변으로 어쨌든 갈 거니까.
네네.
예, 그래서 날짜를 그럼 내일도 괜찮으시고 오늘 밤에는 완전히 안 되시는 거죠?
아, 네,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오늘 밤에는 완전히 안 되시고. 네, 혹시 영상통화 같은 것도 괜찮으세요?
아, 네, 상관없어요.
아, 영상통화도 괜찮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다시 문자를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제가 당황하는 거 느껴지셨나요? 중학생 분이 이틀 만에 푸셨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음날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대구 사셔가지고 저희가 일단 사무실은 서울권인데 대구까지는 너무 멀잖아요? 그래가지고 영상통화로 일단 진행을 했습니다. 어린 친구가 풀어줬으니까 인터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멀어가지고 우리가 갈 수가 없었어요.
아,
그러면은 우리 인터뷰 한 7개, 6개 정도 준비했거든요?
네네.
네, 대답하기 쉬운 거니까 대답 잘 해주세요.
네.
네, 자, 첫 번째, 간단하게 나이랑 자기소개.
저는 대구광역시에 사는 16살 최라고 합니다.
아, 근데 우리가 잠깐만 실수해가지고
네.
화면 녹화를 안 했어.
아,
<laughs> 내가 다시 바로 갈게요.
네.
알겠죠? 네. 이제 녹음했어요. 네. 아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했지? 아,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한번 해볼게요. 유튜브 저희 거 어떻게 보게 됐어요?
제가 평소에 막 수수께끼라든가 암호 같은 걸 푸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런 관련된 영상을 보다 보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이 추천을 해줬더라고요.
어, 아, 아, 진짜요?
그래서 접하게 됐습니다.
지인이 알려주거나 그런 건 아니고?
네. 네네.
어, 문제 난이도는 어땠어요? 평소에 퀴즈 많이 풀면 우리 난이도가 어땠는지.
그, 보통도 아니고 좀 어려웠어요.
아, 좀 어려웠어요?
네.
근데 이틀 만에 풀었어요?
<laughs>
그 첫 번째 문제는 봤어요?
네네.
첫 번째 문제는 어땠어요?
첫 번째 문제는 두 번째보다는 조금 쉬웠어요.
아, 첫 번째가 더 쉬웠어요?
네네.
키보드가 그 키워드였잖아요, 이번에.
네. 네.
근데 그거는 어디서 힌트를 얻었어요?
두 번째 문제 문장에 그 미래를 위한 기본적인 수단이라고 했나? 하면서 적혀 있는데 확신이 든 게 두 번째에서 복잡하지만 간단한 게 그 키보드 조작법이랑 비슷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네. 아, 야, 어떻게 내 마음을 딱 알았네. 그거 제가 쓴 거예요.
아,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질문 한번 해볼게요. 1번 문제 답이 히로히토였잖아요.
네네. 네.
그게 어떤 건지 알고 있었거나 아니면 혹시 몰랐으면 찾아봤나요?
아, 역사에도 좀 관심이 있었어. 알고는 있었어요.
아, 원래 알고 있었어요? 받아갈만 했네요, 이거.
<laughs>
<laughs> 그러면은 연호는 뭔지 알아요?
연호는 지금 잘 기억이 안 나요.
아, 그 시대, 그 히로히토 천황의 그 연호 이름은 몰라요?
아, 네.
그거는 그러면 에어팟으로 공부하면서 꼭 들으셔야 돼요.
네.
자, 에어팟 받게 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번에 인터뷰하신 분 어떻게 하시는지 봤죠?
네네.
네, 그런 식으로 그 받게 되신 소감.
그 살면서 한 번도 무선 이어폰이란 걸 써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재밌는 암호도 풀고, 이렇게 에어팟도 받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gasps> 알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상품 아이디어 하나만 내줄래요?
에어팟 2세대?
에어팟 2세대 2개?
네네.
오케이. 그러면은 그걸로 한번 저희가 진행을 한번 해볼 거고, 그리고 친구들한테 우리 채널 좀 알려줄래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보셨죠? 평소에 이렇게 문제 푸는 걸 좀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2번이 좀 더 어려웠고 1번이 좀 더 쉬웠다고 하시네요. 저희는 1번이 훨씬 어려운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면 문제 전문가니까 1번이 더 쉬웠다고 합니다. 여튼 문제에 저희가 여러 가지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도 넣어놨는데 이미 히로히토도 알고 계시고 참 받아갈 분이 받아갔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어린 분들이 이렇게 문제도 많이 풀어주시고 역사에 좀 관심 가져주면 저희는 되게 이제 기쁜 일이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IT 채널이다 보니까 항상 미래의 것, 언제 출시할지 이런 것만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었잖아요. 근데 과거를 이렇게 한 번씩 뒤돌아보면은 재밌고 유익한 내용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문제를 낼 때는 될 수 있으면 미래 관련해서도 낼 거고 IT 관련해서도 많이 낼 거지만 과거, 그러니까 역사 문제 같은 거 많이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다음 촬영이 있어가지고 여기까지만 떠들도록 하고, 문제 관련해서는 어저께 올라간 영상 거기에 공지가 돼 있으니까 한번 다시 가셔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저께 문제 영상을 따로 안 만든다고 얘기는 했는데 혹시 몰라요. 문제 영상 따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계획은 문제 영상을 안 만드는 게 계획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얘기하는 거, 문제 언제 올라갈지 모르니까 알아서 잘 기다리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